처음 차 받을 때 이거 키로수 16km 찍힌 거 보면은 시험 주행이나 이런 것도 따로 안 하신 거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이 장착 노하우나 이런 노하우가 얼마나 많은 회사인지를 느끼게 해줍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출고되는 보가9은 여러분이 너무도 잘 아는 국민 메신저를 개발, 대한민국 종합 IT 회사 카카오의 차량입니다. 외장에 적용할 수 있는 아이템은 최소화하면서 실내는 최고급 나파가죽 바닐라 원톤 트리밍과 오디오 시스템까지 적용한 풀 옵션 구성으로 제작되었는데요. 대한민국 대표 종합 IT 회사의 보가9은 과연 어떤 구성으로 진행되었을까요? 본격적으로 보시기 전에 차량의 출고 담당자 김준영 팀장의 인터뷰 잠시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준영 팀장입니다. 오늘 출고 소개해드릴 차량은 대기업 임원분께서 또 쓰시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다른 특장 업체들 많은 차량들과 비교를 많이 하셨지만 결론은 저희 보가9을 선택해 주셨습니다. 2열 시트 기능부터 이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까지, 그리고 오디오까지 추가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또 풀옵션으로 출고가 되는 차량이고요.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가솔린 모델입니다. 9,215만 원부터 출발을 했고요. 추가 옵션 금액만 2,095만 원 들어간 차량입니다. 그래서 차량 총 금액은 1억 1,310만 원에 출고되는 차량입니다. 감사합니다.
차량의 실내는 온통 바닐라, 즉 화이트 톤으로 제작되었습니다. 너무 화사하죠? 일체의 외주 없이 자체 진행되는 나파가죽 full trimming에서 장인들의 진중한 손길을 느낄 수 있습니다. 바닐라 원톤 시트와 1열 도어, 2열 도어, 3열 사이드 패널과 트렁크 luggage, 그리고 트렁크 도어까지 이어지는 최고급 나파가죽 full trimming은 여러분의 라이프 스타일에 녹아들어 자부심으로 완성되죠. 압도적인 분위기의 퍼스트 클래스 의전 시트는 최고급 나파가죽으로 제작되어 부드러운 질감과 내구성, 뛰어난 디자인 모두를 만족시킵니다. 국내 하이리무진 중 가장 낮은 시트 포지션으로 최고의 승차감을 자랑하죠. 모든 기능을 팔걸이에 위치한 터치스크린을 통해 전동으로 사용할 수 있어 더 좋습니다. reclining, 온열, 통풍, 마사지 기능까지 여러분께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최고의 의전 경험을 선사합니다. 뿐인가요? 보가9의 조명을 포함 모든 멀티미디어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고요. 도어를 열고 닫고 공조까지 컨트롤할 수 있죠. 가만히 앉아서 창문을 열고 닫고 도어를 열고 닫고 공조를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에어컨, 히터를 조작하기 위해 천장까지 손을 뻗을 이유도, 도어를 열기 위해 멀리 있는 도어 스위치까지 갈 필요도, 윈도우 스위치를 누르기 위해 몸을 일으킬 필요도 없습니다. 반대쪽 팔걸이에 위치한 무선 충전 패드는 또 어떻습니까? 더해서 시트 측면의 물리 버튼을 통해서도 전동 시트를 조작할 수 있고, 터치스크린 전방에 물리 버튼으로 무중력 포지션까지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죠. 그냥 등받이만 눕혀지는 게 아니라 시트 바닥이 들리면서 완전한 무중력 포지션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마사지 기능을 사용해보면 별도의 안마의자가 필요 없을 정도죠. 국내에서 가장 넉넉한 공간을 확보하고 있는 3열 시트는 말로만 3열이 아닌 의전 시트로서의 기능을 완전하게 해냅니다. 3열 풀 플랫을 포함 슬라이딩, 통풍, 열선 등 모든 기능을 터치스크린으로 작동할 수 있어 편리하죠. 180도 회전되는 2열 시트와 함께 세팅하면 침대처럼 펼쳐집니다. 차박, 차크닉으로 차량을 이용할 때 더 좋고요. 이렇게 마주보는 방식의 배열도 가능합니다. 아울러 2열과 3열 시트에는 ISOFIX가 적용되어 있어서 카시트 장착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퍼스트 클래스 의전 시트와 훌륭하게 매칭되는 화이트 non-slip marble floor, 실내 양쪽 끝까지 이어지는 full 알루미늄 door scuff는 고품격 인테리어를 완성합니다. 그리고 starlight 옵션을 더해서 더 드라마틱한 실내 공간을 연출하셨습니다. full 바닐라톤 trimming에 더해지는 환상적인 starlight가 실내 분위기를 더 아름답게 완성하고 있습니다. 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다양한 공간 연출이 가능한 고급스러운 실내는 보가9의 독자 기술 55인치 천장 모니터와 통합 컨트롤 시스템으로 완전해지는데요. 일체의 리모컨 없이 1열 파노라마 디스플레이 터치스크린으로, 2열 리무진 시트의 디지털 trackpad로, 휴대폰 앱으로, 키보드로 55인치 천장 모니터에 다양한 영상, 이미지를 띄워 매일매일 색다른 분위기를 연출하고 유튜브, 넷플릭스를 55인치에 띄워 360도 회전하여 자유롭게 시청하고 ambient light의 색상과 모드를 변경하고 starlight의 색상과 모드를 마음대로 변경해보세요. 뿐인가요? 55인치 천장 모니터에 가족사진을 포함 여러분이 원하는 영상이나 이미지를 띄워 세상에 둘도 없는 아늑하고 편안한 이동 공간을 만들 수도 있죠. 보가9의 압도적인 비주얼 환경과 통합 멀티미디어 컨트롤 시스템은 비교 대상조차 없는 최고의 기본 옵션입니다. 1열 파노라마 디스플레이에서 사용하는 모든 기능은 2열 29인치 모니터와 연동되어 1열에서 후석에 탑승한 분들께 손쉽게 컨텐츠를 제공해드릴 수도 있습니다. 적어도 이런 기능들은 보가9에서만 구현할 수 있는 고급 기술로 국내 그 어떤 카니발 하이리무진에서도 볼 수 없는 독자 특허 기술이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오늘 출고되는 보가9 프리미엄 모델 실내 옵션 중 가장 돋보이는 옵션이 바로 오디오 3번 패키지입니다. 포칼 front 3way, rear 2way, 포칼 서브우퍼, full 포칼 스피커가 적용되고요. 카니발 순정 head unit 본연의 신호 열화 없이 그대로 DSP에 연결할 수 있게 해주는 사운드 healer가 새로운 버전, 즉 A2B 타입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거기다 DSP는 무려 헬릭스 V12, 서브우퍼 전용 구동을 위한 파워앰프 매치 M2.1까지 적용됩니다. 오디오 시스템 전반을 컨트롤할 수 있는 디렉터는 천장에 빌트인되어 각 좌석에서 최적의 사운드 스테이지를 즐길 수 있도록 했습니다. 적용된 기기들도 최고의 음향 기기들입니다만 장착의 퀄리티는 선을 넘었죠. 1열, 2열 door trim 성형과 트렁크 공간 간섭 없는 일체형 서브우퍼 enclosure, 국제 카오디오 대회 수상 경력을 보유한 전문 튜너의 튜닝과 20년 이상 경력을 자랑하는 프로 장착가의 노련하고 정밀한 장착으로 완성되는 보가9의 car 하이파이 시스템.
음질 옵션을 제가 풀 옵션으로 넣었는데 한 번도 못 들어봤어요. <laughs> 한 번도 음악을 안 들어보고 미디어 오토 그 영상만 보고 아, 사운드는 해야 된다.
음악 한번 들어봐요. 그래서.
우와.
와, 현장감이 다르네.
힙합 한번 들어봐야 돼. 제가 자주 듣는 장르 음악 한번 틀어봐야 돼요.
응.
Raindrop, drop top, smoking on cooking the hot pot. Fucking on your bitch, yeah, that, that, that. Cooking up dope in the We came from nothing to.
따따따따따따.
몸이 울리는데?
아,
이만한 정도의 스피커에서나 나올 수 있는 고출력.
여기서 밀려오는 베이스
응. 아니, 여기 가슴이 막 진동이 올 정도로.
웅장해진다.
응.
아, 너무 잘했다. 이거 고민 많이 했거든요. 사운드를 옵션 넣을 거냐 말 거냐. 가수는 해야지.
어떻습니까? 대단하지 않나요? 전시장에 방문해서 직접 들어보시면 이렇게 유튜브로 보고 듣는 것보다 100배는 더 감동적인 사운드를 체험하실 수 있으니 전화하시고 방문해보세요. 우리 고객님 외에도 정숙한 주행 환경, 나아가 더 향상된 listening 환경을 위해 실내 전체 방음, 방진 작업과 펜더 방음까지 진행하셨습니다. 차량 안에서 활용도가 높은 접이식 테이블, 스마트폰 고속 무선 충전 패드와 컵홀더가 포함되어 있는 이 테이블에서 식사를 하거나 키보드, 노트북을 올려놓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계속해서 외관 보시겠습니다. 보가9 계약 고객님들 대부분이 선택하시는 익스테리어 패키지는 선택하지 않으셨습니다만 2열, 3열의 동승자들이 편하게 차량에 오르고 내릴 수 있는 body kit 일체형 전동 사이드 스텝은 선택하셨습니다. body kit이 적용되지 않았어도 훌륭한 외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승차감 향상을 위해 서스펜션 보강하셨네요. 고성능 서스펜션을 국내외 시장에 보급하고 있는 HSD의 보가9 시그니처 서스펜션입니다. rear만 하셔도 많은 분들이 만족하십니다. 제동력 향상에 도움을 주는 네오테크 6P 브레이크 선택하셨네요. 캘리퍼는 red 컬러로 선택하셨습니다. 임팩트 있는 이미지가 일품이네요. 제동력, 브레이크에 민감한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자, 서스펜션을 튜닝을 해놓은 게 이런 국도 갈 때는 정말 고급차 승차감을 만들어줘요. 사실 카니발의 앞 서스펜션은 꽤 괜찮거든요. 근데 뒤 서스펜션이 조금 좀 그래서 조금 이번에 페이스리프트 하면서 개선되긴 했는데 뒤에 이거는 좀 할만하네요. 차 무게도 조금 무거워지면서 서스펜션 튜닝하고 그러니까 이 정도 승차감이면은 뭐 굳이 에어 서스펜션 안 달아도 될 정도입니다. 3.5리터 293마력 엔진은 8단 자동 변속기랑 매칭도 좋고요. powertrain은 거의 뭐 손 대지 않아도 될 정도로 powertrain은 좋아요. 꽤 고속에서 브레이크를 밟아도 제동력 좋네요. 제동도 아주 세밀하게 내가 컨트롤할 수 있고요. 고급지다라는 게 너무 허황된 표현이고 좀 안 잡히는 표현이긴 한데 고급져요. <laughs> 아니, 이게 뭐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지 이게? 그러니까 대용량 브레이크를 하면 이런 느낌이구나. 이래서 브레이크 튜닝을 하는구나 라는 거를 느끼게 됩니다. 차가 울컥울컥 거리지 않게 제동을 컨트롤을 잘 할 수 있어요. 과속방지턱 넘는 것도 아주 좋고, 처음 차 받을 때 이거 키로수 16km 찍힌 거 보면은 시험주행이나 이런 것도 따로 안 하신 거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이 장착 노하우나 이런 노하우가 얼마나 많은 회사인지를 느끼게 해줍니다.
자, 오늘 출고 차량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외관은 블랙, 다소 노멀한 이미지입니다만 실내는 바닐라 원톤 full 나파 가죽 trimming으로 이국적이고 고급스러운 실내 분위기, 그리고 오디오 시스템까지 풀 옵션으로 구성한 보가9이 탄생했습니다. 차는 오너의 취향이나 성향에 따라가는 것입니다. 저희는 여러분께 최고의 운전 경험을 드릴 수 있도록 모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고객님들 맞춤 컨설팅으로 최저 5천만원대부터 최대 1억 원 이상의 초호화 구성, 그리고 다양한 금융상품까지 모두 제안 가능하니 언제든지 면밀한 상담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가나인을 선택해주신 고객님께 감사드리며 늘 안전운행하시고 저희 보가나인과 함께 더 즐겁고 아름다운 일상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보가9, 더 많은 여러분의 프리미엄과 함께합니다. 고맙습니다.